나레이션 대본. 인삼 누구에게나 보약일까요? 노앱. 한국인의 건강을 책임져온 국민 보약 인삼. 하지만 누군가에게는 약이 아니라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요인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최근의 의학 연구들은 인삼의 특정 성분이 체질과 복용 중인 약물에 따라 위험한 상호작용을 일으킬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지금부터 인삼을 피해야 하거나 각별히 주의해야 할 분들을 정리해 드립니다. 고혈압 환자 주의사항. 면저. 고혈압 환자분들은 인삼 섭취에 신중해야 합니다. 인삼에 함유된 사포닌 성분은 혈류량을 늘리고 혈관을 확장하는 긍정적인 면도 있지만 초기 복용 시 일시적으로 혈압을 상승시키거나 심박수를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혈압 조절이 불안정한 중증 고혈압 환자가 인삼을 장기 복용할 경우 혈압약의 효과를 떨어뜨리거나 예상치 못한 혈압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보고되어 있습니다. 당뇨 환자 주의사항. 당뇨약을 복용 중인 분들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인삼은 혈당을 낮추는 천연 인슐린과 유사한 효과를 내기도 하는데요. 이것이 당뇨약과 만나면 혈당이 지나치게 떨어지는 저혈당 쇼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당뇨 환자가 인삼을 섭취하고 싶다면 반드시 공복이 아닌 식후에 섭취하고 본인의 혈당 수치를 세밀하게 체크하며 전문가와 상의해야 합니다. 항응고제 및 출혈 위험, 수술을 앞두고 있거나 와파린 같은 혈액응고 저해제를 드시는 분들도 인삼을 멀리해야 합니다. 인삼은 혈소판이 뭉치는 것을 방해하여 혈액의 흐름을 돕는데 수술 중에는 오히려 지혈을 방해해 치명적인 출혈을 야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전문의들은 수술 최소 일주일 전부터는 인삼 섭취를 중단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열성 체질 및 기타 주의사항. 마지막으로 한의학적 관점과 임상 사례를 보면 평소 몸에 열이 많아 얼굴이 자주 달아오르거나 입이 마르는 열성 체질인 분들은 인삼 복용 후 가슴 답답함이나 불면, 피부 발진을 겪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인삼은 에스트로겐과 유사한 작용을 할 수 있어 유방암이나 자궁근종 같은 호르몬 민감성 질환이 있는 여성분들도 섭취 전 반드시 전문가의 진단이 필요합니다. 맺은말. 아무리 좋은 약자에도 내 몸의 상태와 맞지 않으면 무용지물입니다. 인삼을 선택하기 전 현재 나의 건강 상태와 복용 중인 약물을 꼼꼼히 확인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